다초점 안경이 단초점 안경보다 맞추기 어려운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바로 내려볼 때 눈동자 위치에 정확히 맞춰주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엠 부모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안경을 써왔는데요. 아마 여러분도 오래전부터 동네 안경원을 다니셨을 겁니다. 큰 불편함 없이 지금까지 잘 써왔을 거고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노안이 오고 누진 다초점 안경이 좋다고 해서 맞추는데 전부터 쓰던 안경과는 달리 불편해서 잘 못 쓰시는 분들 많으시죠? 혹시 안경원에 갔더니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누진 다초점 안경은 원래 좀 불편한 겁니다. 그래서 아, 원래 그런가 보다 하고 잠깐 쓰다가 포기한 분들 있으시죠? 만약 그런 분이라면 오늘 제 설명을 꼭 끝까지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안경사는 아닙니다. 오히려 그래서 더 전문 용어 없이 소비자 입장에서 쉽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궁금한 건 이거거든요. 다초점 전문 안경원을 구분하는 방법이 뭐야? 우리 집 근처에 믿을 만한 누진 다초점 전문 안경원 어디 있지? 저는 이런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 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먼저 미리 알아야 할 기본적인 지식부터 설명드릴게요. 노안이 오면 쓰는 안경을 누진 다초점 안경 혹은 간단히 다초점 안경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 전에 써왔던 안경들은 뭐라고 했을까요? 예, 여러 가지 이름이 있었죠. 하지만 보통 단초점 안경이라고도 부릅니다. 초점이 하나란 뜻이죠. 즉, 단초점과 다초점의 차이는 렌즈의 초점이 하나냐 여러 개냐의 차이입니다. 초점이 하나일 때는 안경을 맞춰주기 쉬웠습니다. 하지만 초점이 여러 개가 되면 변수가 많아지고 맞춰주기가 어려워집니다. 제가 지난 십여 년 동안 국내의 백여 곳의 안경원을 방문하면서 알게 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경력이 많은 안경사라도 누진 다초점 처방은 만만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원래 불편하다는 말을 미리 해놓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운 좋게도 저는 처음부터 다초점 안경을 아주 편하게 잘 썼습니다. 저만 그런 게 아닙니다. 제가 소개한 이십 명이 넘는 지인들도 같은 안경원에서 맞췄거든요. 그런데 다 편하게 잘 쓰고 계십니다. 심지어 다초점이 불편해서 안경 세 개를 바꿔 쓰시던 분도 지금은 그 안경원에서 맞춰준 다초점 안경만 쓰고 계십니다. 즉, 안경사의 실력에 따라서 다초점 안경도 편하게 쓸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다초점 안경은 왜 단초점 안경보다 맞추기 어려울까요?
예, 그 이유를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안경원에 가셨을 때 가장 먼저 무엇을 하던가요? 예, 맞습니다. 시력 검사를 하죠. 시력표를 보고 기계 장비를 통해 정확한 도수를 측정합니다. 시력 검사를 한 다음에 도수에 맞는 렌즈를 선택하고 안경테를 고르죠. 적당한 도수의 렌즈를 깎아서 선택한 안경테에 끼워주면 단초점 안경은 끝납니다. 혹시 외국인들이 안, 한국의 안경원들이 놀랍다고 말하는 유튜버 보신 적이 있으시죠? 와, 한 시간 만에 안경을 맞춰주다니. 그건 바로 단초점 안경을 맞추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는 유럽 등 외국과 달리 안경원에 시력 검사를 하는 장비가 있거든요. 렌즈를 깎아주는 장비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빠르면 몇십 분 내에 안경을 맞춰줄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주의하여 기억해야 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사람마다 눈동자 위치가 달라서 좌우 눈동자의 간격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단초점 안경도 눈동자 위치에 시력 도수를 맞춰주는 과정이 아주 중요합니다. 단초점 렌즈는 시력 도수가 렌즈의 중앙에 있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안경테의 정중앙과 안경 렌즈의 중앙을 맞춰주면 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경테의 중앙에 맞추는 게 아닙니다. 그럼 어디에 맞춰야 할까요? 사람마다 좌우 눈동자 간격이 모두 다르다고 했죠? 눈동자가 멀리 떨어진 사람도 있고 가까운 사람도 있기 때문에 개인의 눈동자 위치에 시력 도수를 맞도록 안경테에 렌즈를 끼워줘야 합니다. 다만 단초점은 도수가 넓게 분포되어 있어서 조금 어긋나도 큰 불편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초보 안경사라도 단초점은 비교적 맞추기 쉬웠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눈동자 위치에 렌즈 도수를 정확하게 맞춰주는 것은 여전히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안경사가 손님에게 멀리 보세요 라고 하면서 안경 위에 눈동자 위치를 펜으로 표시하는 모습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시력 도수를 맞춰줄 눈동자 위치를 표시하는 것입니다. 손님의 눈동자 위치를 확인하고 거기에 맞게 시력 도수가 들어가도록 렌즈를 깎아서 안경테에 끼워주게 되면 정말로 단초점 안경은 끝입니다.
물론 안경테의 수평을 맞춰주거나 안경테의 다리 길이를 조정하고 흘러내리지 않게 코받침을 맞춰주는 작업 등 여러 안경사의 기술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런 작업은 단초점 안경을 맞춰줄 때도 하는 것이거든요. 다초점 안경에 특화된 특별한 기술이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다초점 안경을 맞출 때 시력 검사는 어떨까요? 누진 다초점은 초점이 두 개 이상이지만 기본적으로 두 개의 시력을 검사합니다. 우리가 노안이 오면 가까운 곳을 보는 것이 불편해서 다초점 안경을 맞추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가까운 곳을 볼 때의 시력이 아주 중요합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멀리 볼 때와 마찬가지로 가까운 곳을 볼 때의 시력 측정도 검안 장비를 이용하면 됩니다. 자, 초점이 두 개라도 시력 검사를 똑같이 하고 안경테를 고르고 안경테가 흘러내리지 않게 맞춰주는 것 등은 단초점 안경이든 다초점 안경이든 모두 필요한 과정이라고 했죠. 그렇다면 이제 누진 다초점 안경을 맞춰줄 때의 가장 다른 점은 무엇인지 짐작하시겠나요? 멀리 볼 때와 가까이 볼 때의 두 가지 시력 검사를 했으니 이제 두 가지 시력에 맞는 도수가 들어간 안경 렌즈를 주문해야 되겠죠? 사진을 보시면 누진 다초점 렌즈는 위쪽에 멀리 볼 때의 도수가 들어가거든요. 아래쪽에는 가까이 볼 때의 돋보, 돋보기 도수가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개의 도수는 얼마나 떨어져 있을까요? 사람들은 좌우 눈동자의 간격이 다르다고 한 거 기억하시죠? 마찬가지로 사진처럼 아래쪽을 내려볼 때 고개 숙이는 각도와 내려보는 거리가 사람마다 모두 다릅니다. 그리고 사람은 가까운 곳을 바라볼 때 눈동자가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모이거든요. 따라서 내려볼 때 눈동자가 움직인 거리가 다르고 안쪽으로 모이는 양도 사람마다 제각각입니다. 단초점 안경에서 눈동자 위치에 안경 위 점을 찍었듯이 아래쪽을 내려볼 때도 눈동자 위치를 안경 렌즈 위에 표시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게 어렵습니다. 안경사가 고개 숙여 내려보는 눈동자 위치를 직접 볼 수 없거든요. 그래서 안경사들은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내려보는 위치에 도수를 넣고 렌즈를 주문해왔던 것입니다. 아니, 내 눈동자 위치에 나의 도수를 넣어준 것이 아니라 그냥 평균적으로 사람들이 내려보는 위치에 내 도수를 넣어준 것입니다. 그러니 일부 사람을 제외하고 많은 사람들이 불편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실제로 누진 다초점 렌즈 초창기에는 십팔 밀리미터에서 이십이 밀리미터 아래에 돋보기 도수를 무조건 넣어줬어요. 지금은 십사 밀리미터에서 십칠 밀리미터 정도 아래쪽에다 넣어줍니다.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실제로는 십 밀리미터에서 십삼 밀리미터 정도 내려보는 사람이 전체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스마트폰 사용이 늘면서 내려보는 길이는 점점 더 짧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가까운 곳을 볼 때 평균적으로 좌우 이 점 오 밀리미터 안쪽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나 수술이나 개인 질환이 있거나 습관에 의해서 안쪽으로 보이는 양이 사람마다 모두 다릅니다. 게다가 다초점 렌즈 개발 원리상 두 곳에 도수를 넣기 위해 다른 영역은 더 심하게 왜곡이 만들어집니다. 통상 멀리 볼 때 도수보다 가까운 곳을 볼 수 있는 도수 영역이 좁게 형성이 됩니다. 눈이 나쁘신 분들은 이 영역이 더 좁아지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맞춰주지 않으면 어지럽고 불편했던 것입니다. 다초점 렌즈의 내부 모양은 렌즈 회사의 기술력에 따라 다양한 형태입니다. 그렇지만 모든 다초점 렌즈는 가까운 거리를 보는 영역이 더 좁습니다. 특히 중간 거리를 보는 영역은 아주 좁아지는 것이 모든 다초점 렌즈들의 공통점입니다. 자, 실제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다초점 렌즈의 도수 분포선이거든요. 자, 안경에서 파란색 선명 영역이 아주 좁다는 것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다초점 안경의 핵심 기능은 책을 보거나 스마트폰을 볼 때처럼 가까운 곳이 잘 보여야 합니다. 그런데 가까운 곳을 볼 때의 내 눈동자 위치와 내 시력 도수의 위치가 맞지 않는다면 편할 수 있겠습니까? 그림처럼 멀리 볼 때 눈동자 위치에서 책을 보기 위한 눈동자 위치가 팔 밀리미터 내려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평균을 적용하여 십사 밀리미터 주의 돋보기 도수를 넣어주면 실제 눈동자는 도수도 맞지 않는 아주 좁은 영역에서 책을 봐야 하기 때문에 아주 불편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까운 곳을 볼 때 눈동자 위치와 도수를 정확하게 맞춰주면 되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우리나라 안경사 중에서 수만 명의 임상 데이터를 분석해서 이런 문제 현상을 지적하고 이를 해결하고자 노력해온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고개를 숙이고 눈을 내려볼 때 사용자의 눈동자 위치를 안경사가 직접 확인하기는 어렵다고 그랬죠? 하지만 내려보는 순간에 아래쪽에서 눈동자 위치를 촬영해서 그 좌표값을 찾아 안경테에 도수를 넣어주는 방법을 착안해낸 것입니다. 아니, 눈동자 위치에 해당 도수를 맞춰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 아닙니까? 따라서 누진 다초점 전문 안경원이라면 손님이 내려볼 때 내 눈동자 위치가 안경테에 어디쯤 있는지 촬영할 수 있는 장비가 반드시 있어야겠죠. 이것이 다초점 전문 안경원을 구분하는 필수 조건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일부 안경원에서는 태블릿 피씨를 이용하여 아래쪽에서 사진을 찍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데 태블릿 피씨에 내장된 고정 카메라로 아래쪽에서 찍으려면 고개 숙인 상태의 눈동자를 제대로 찍을 수 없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눈동자가 보이도록 태블릿 피씨를 들어서 찍다 보면 자연스럽지 않은 억지 자세가 만들어져서 오차가 발생하곤 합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최대한 내려볼 때 장비의 카메라가 스스로 움직여서 눈동자 위치를 찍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아래쪽에서 눈동자를 촬영할 수 있는 장비가 개발된 지 십여 년이 지났지만 아쉽게도 우리나라 안경원의 오 퍼센트 정도만 이렇게 제대로 된 방법으로 측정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물론 장비가 없어도 베테랑 안경사들 중에는 미러 테스트 등으로 대략적인 위치를 측정하곤 합니다. 하지만 경험과 감에 의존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차가 심하고 제대로 되었는지 검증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런 장비가 없을 때부터 다초점 안경을 잘 써왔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 않나요?
맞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을 겁니다. 제가 좀 전에 원리를 설명했듯이 아래를 내려볼 때 평균적인 위치에 도수를 넣어줬는데 때마침 그 손님이 내려보는 눈 위치가 평균값에 가깝다면 큰 문제가 생기지 않겠죠? 예를 들어 십삼 밀리미터 내려봐도 괜찮은 손님인데 십사 밀리미터의 도수를 넣어도 초기에 조금 불편하겠지만 곧 적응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눈 위치와 도수가 전혀 맞지 않는 사람이라면 아무리 고가의 외국산 렌즈를 처방해줘도 불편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해되셨나요? 다초점 안경이 단초점 안경보다 맞추기 어려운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바로 내려볼 때 눈동자 위치에 도수를 정확히 맞춰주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누진 다초점 전문 안경원이라면 내려볼 때 눈동자 위치를 측정할 수 있는 장비가 반드시 있어야 하겠죠? 혹시 다초점 안경을 맞춘 경험이 있으시다면 예전에 다초점 안경을 맞추실 때 내려보는 내 눈동자 위치를 측정했었는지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시력 검사했던 게 아니라 안경을 쓴 상태에서 내가 내려보는 눈 위치를 촬영했는지가 아주 중요하거든요.
예, 렌즈 기술은 이미 상당히 발전해 있습니다. 안경원에서 제대로만 측정하면 정확한 개인 맞춤 안경을 맞출 수 있는 시대입니다. 노안 때문에 책 읽기나 운전이 불편하셨던 분들, 제대로만 맞춰주면 다초점 안경도 아주 편안합니다. 앞으로 저는 누진 다초점 전문 안경원을 직접 방문해서 어떻게 측정하고 처방하고 있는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다니던 안경원과 비교해 보시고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